안녕하세요. 원칙과 기준을 지키며 매매하는 차티스트 앤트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알파쿼크 코인에 대해서 한번 차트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트코인 흐름부터 보도록 할게요. 비트코인 바이낸스 흐름입니다. 지금 오만 칠천육백육십 불 정도에서 머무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기준으로 제가 말씀드렸던 오만 삼천오백 불이 이탈이 없이 결국은 지지를 받으면서 일봉이 여기서 바로 올려주면서 매우 좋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흐름은 오만 오천 불 정도, 오만 오천오백 불 정도를 계속적으로 지지해주는, 일봉상으로 지지해주는 움직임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어 지금 여기서 이제 조금 내려올 수는 있지만 요 단기적인 요런 흐름들, 여기나 여기 흐름만 지켜주면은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흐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어 드렸었는데요. 지금 어 매우 좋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오만 불에서 이제 저항받았던 모습처럼 이렇게 약간 이렇게 조정은 나올 수 있지만 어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육만 불 터치해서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더 보여지는 그런 차트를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때에 비해서 지금 요즘 경사도가 좀 완만한 어 차트인데 여기서는 좀 더 더 강력하게 올리는 패턴이 보여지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어 좀 더 강력한 세력들이 지금 끌어올리고 있다. 비트코인을 뭔가 이제 호재를 앞두고 한번 크게 터트리면서 어 전고를 뚫어가지고 위로 더 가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려고 하는 차트를 만들어 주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는 흐름입니다. 그래서 지금 흐름은 지금 오만 삼천오백 불 정도, 오백 불 요 정도 가격대에서 지지를 계속적으로 바-, 받아주고 있는 흐름을 지켜보시면 되겠다. 그래서 내려올 수는 있지만 여기 또 지, 어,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흐름, 이런 것들을 어, 지켜보시면서 거기서 알트코인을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알트코인을 매매할 때 비트코인이 어느 위치에 있고 어떤 움직임 속에서 지금 비트코인이 빠질 수 있는지 아니면 더 올-, 오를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꼭 분석하셔서 그렇게 매매에 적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알트코인 알파쿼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알파쿼크 오천이백 원대 머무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거래량이 밑에서 조금씩 들어오면서 계속적으로 거래량이 지금 밑에서 들어오면서 움직임 보여주고 있고, 이때 이제 거래량 들어오면서 이제 쌍봉 만들어주면서 올리고, 여기서 이제 뭐 올리고 뭐 긴 꼬리 달리면서 좀 빠지긴 했는데 거래량이 별로 안 터졌어요. 그러니까 여기 들어온 거래량만큼은 최소한 들어와야지, 어느 정도 들어와야지 슈팅이 나오면서 이제 어 세력들이 조금 어 수익을 챙겼나 나갔나 뭐 이렇게 의, 의심해 볼 수 있는 그런 차트를 만들 수 있는데, 지금 흐름은 여전히 뭐 앞쪽 거래량보다 더, 지금 보시면 앞쪽에 들어온 거래량보다 더 많은 거래량이 이 밑에서 들어왔다. 다시 한번 매집이 여기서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이제 뭐 좀 빠지면서 이렇게 뭐 흔들 수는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겠지만은, 그렇지만 이제 알파쿼크 같은 경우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는 여기서 움직이다가 이렇게 쭉 올라가면서 뭐 이런 것들도 넘어서 쭉 올라갈 수 있는 패턴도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과정이 워낙 험난하고 단기적인 흐름에서 어 막 급등해서 막 좋다가 또 급락해서 또 막 엄청 슬퍼하고 그런 감정적인 변화가 많이 일어날 수 있어요. 이런 것들은 코인 시장은. 그러니까 무조건 상승을 이제 보여줬던 이렇게 삼, 사월 달보다는 지금 워낙 개미들이 많이 탑승해 있기 때문에 여러 코인에, 그리고 알파쿼크도 뭐 그 중에 하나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차트일 경우에는 지금 여기서 이제 뭐 지금에서 짧게 슈팅이 나오면 칠천 원 뚫어서 이제 위에까지는 갈, 만 원 정도까지는 갈 수 있지만 여기서 이제 바로 갈지 아니면 이제 뭐 조정을 받으면서 갈지 뭐 그런 차트 흐름이 보여지는 그런 매우 좋은 차트 흐름이네요, 알파쿼크. 그래서 지금 흐름에서 언제든지 슈팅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는 자리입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오천삼백 원 정도, 오천삼백오십 원 요 정도 자리만 딱 뚫어주면서 올라간다 하면 최소한 뭐 육천 원대까지는 보여지고요. 뭐 이런 짧은 짧은 흐름들이 계속적으로 보여지는 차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어, 흐름이 이탈이 여기 사천오백 원 정도나 이런 이평선 밑에 받쳐주는 데만 이탈이 없이 움직임만 계속 나온다 하면 장기적으로 봤었을 때는 거래량 들어온 움직임이나 차트를 봤었을 때 좋게 올라가면서 최소한 앞쪽 전고까지는 갈 수 있는 패턴을 만들어주지 않을까, 그런 흐름을 보여주는 매우 좋은 차트 중에 하나라고 보여지니까요. 알파쿼크도 잘 지켜보시면서 대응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코인을 매매하실 때 이렇게 급등하거나 이렇게 거래량 터지면서 이런 자리에서 매매를 하시는 게 아니라 앤트박 항상 말씀드리죠. 출발 전 자리, 출발 전 자리에서 이제 자리를 만들어 놨으면은 거기서 올라갈 수 있는 자리에서 노리셔야 된다. 항상 말씀드리는 패턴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 잘 챙겨 보시면 되겠고요. 이외에도 뭐 많은 종목들 좋은 움직임 보여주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 그래서 이제 뭐 지금 전체적인 차트 흐름을 봤었을 때는 카바 이런 것들도 여전히 뭐 좋은 움직임입니다. 여기서 이제 뭐 올라가면서 팔천 원대 이런 자리만 뚫어주면은 또 쭉 한번 올라갈 수 있는 패턴도 만들어주는 그런 차트 흐름이에요. 이런 것들도 여전히. 그래서 이제 뭐 이런 거 말고도 이제 지금 뭐 많이 오른 엑시 인피니티 이런 것들을 어떻게 분석을 해야 되냐. 지금 보시면 엑시 인피니티 보시면은 지금 여기서 이제 밑에서 어 지난 사월 달에 상장하고 나서 밑에서 거래량이 엄청나게 들어왔어요. 지금 여기서 이런 거래량이 들어왔는데 고점에서 거래량이 안 터지고 있습니다. 별로 별로 뭐 살짝 터지긴 했지만 이 정도 거래량으로는 절대 이, 이 거래량을 커버할 수 없는 상황이죠. 이런, 이런, 이런 거래량이 최소한 들어오는 게 한 막 한 두세 개 정도 이어지면서 긴 양봉을 뽑아주고 음봉이 쫙 내려오는 이런 봉이 나와야지 세력들이 여기서 진입한 세력들이 어느 정도 수익을 청산하는 패턴인데, 이 정도의 움직임으로 이 정도의 거래량이 터졌는데 이런 것들로는 절대 세력이 나갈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어, 위로 한번 슈팅이 나오고 나서도 계속적으로 이렇게 수렴을 해가면서 거, 어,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십오만 원, 아, 십사만 원 요 정도, 십사만 삼천 원 이런 가격대 이탈만 없이 움직임만 나오면 위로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패턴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차트 흐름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가 끝이 아니라 이제 뭐 지지만 나온다 하면 요 자리에서 요 단기적인 흐름은 이렇게 보여지니까요. 여기서 움직임 잘 나오는 것들 이렇게 둘러보시면 이런 패턴이 어떻게 흘러갈지 한번 예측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앤트박이 처음에 말씀드린 자리는 요 자리였죠. 요 자리, 요 자리, 요런 자리에서 정확한 타점에서 돌파 타점으로 진입을 해야 된다. 그런 것들 항상 염두에 두시면서 본인이 진입 자리가 돌파 타점이든 아니면 조용한 자리, 이런 자리에서 조용한 자리에서 움직임 보면서 노리시든 그런 것들 본인의 원칙과 기준, 매매에 대한 기준을 꼭 잡으시고 손절가를 어디로 정하고 대응을 할 건지 그런 것들도 사전에 잘 챙기셔서 그렇게 매매에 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욕심 가지시면서 매매하지 마시고요. 원칙과 기준을 가지시면서 본인이 정한 수익 기준 그리고 손실 기준들 잘 챙겨 보시면서 손절가 이탈만 없다. 지금 비트코인이 계속적으로 상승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런 흐름 속에서 좋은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후원해주신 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이상 앤트박이었습니다.